네 번째 코너입니다. 니 혼자 산다. 자, 이번 주 니 혼자 산다는 라스트 오브 어스 리빌트입니다. 우리 만지장님의 핸드폰을 익사시킨 리메이크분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작품에.
아, 솔직히, 네. <laughs>
네.
이제, 만장님이 하셨던 거는 플스4판을 하셨던 거죠?
네.
네, 플스4판이, 원래 원작은 이제, 라스트 오브 어스 원작은 이제 2013년도에 플스3로 먼저 나왔었고,
플스 3로. 네.
네.
이후에 한 1, 2년 정도 지나서 플스4가 나오면서 플스4 초기에 리마스터로 나왔죠. 그리고 그때 이미 이제 FHD 60프레임 이 지원이 됐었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이제 프레임하고 해상도만 차이가 있었던 거지, 뭐 어차피 안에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게 바뀐 건 전혀 없었고요. 이번 리빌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내용은 같은데, 스토리는 어차피 똑같은데 완전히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배경이든지 인물이든지 모든 그래픽을 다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해본 입장에서는 사실은 확실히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 이걸 니 혼자 산다로 한다는 게 참 아쉬워요.
네.
어?
왜냐면 아니 게임 자체는 정말 좋아. 잘 만든 게임이고 정말 명작이고 좋은 게임인데
아니, 근데 플랫폼별로 계속 리마스터 하는 건지 그렇잖아.
그리고 이 게임의 제일 문제는요, 가격이에요, 가격.
리마스터가 아니라니까.
풀 프라이스 가치가 있냐고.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이야. 사실 우리가 뉴스에서 얘기하거나 이런 거 할 때도 이걸 풀 프라이스로 해야 되나 하는 게 좀 여러 가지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도 처음에 안 샀던 거고. 근데 해본 입장에서 엔딩을 보고 지금 클리어를 다 한 입장에서 얘기하자면요. 괜찮습니다. 그 가격 합당해요. 그 정도 받을 만합니다.
만지장님, 이번에 폰 바꾸셨다 그랬죠?
네? 네.
그러면 14로 바꾸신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 라스트 오브 어스 리빌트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
아, 죽이라고요?
15로 바꿀 수 있겠네.
지금?
아니, 14는 방수야.
아, 그렇네.
<laughs> 죽지 않아.
야, 그러면 야, 방수면 물 안에 들어가서 한 6시간 있어도 괜찮나?
괜찮아.
아, 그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죠, 그러면.
그 아제트님이랑 두목님이랑 노우미님은 폰이 뭐예요?
저는 13 프로 맥스요.
저도 13 프로고요. 저는 폰이 3개예요. 플립 3, 13 프로, 그 다음에 울트라 22, 아, 4개구나. 그 다음에 플립, 폴더까지 해서. 총 4개.
오.
전 짱깨폰이에요, 짱깨폰. 돈 없어서 샤오미 있습니다, 샤오미.
그럼 이제 그걸 다 저한테 주시면 제가 이제 실험을 해볼게요.
네.
비교를 해보고.
왜요? 전 방수 안 돼요.
궁금하잖아요. 그래도 얼마나 잘 되나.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집에 오세요.
아, 어차피 안 돼요.
언제 오실래요?
다 보내주셔야죠, 저는.
아니, 부산에서 만나요?
그럼 부산에서 만나자.
지스타 때
아, 그래?
지스타 때 보내.
보면 되겠네. 그때 줄게요.
나 다 내려가서 볼게요.
보내주세요.
다다음 주에 한번 보지.
아니요, 지스타 때 봬요.
3080이랑 같이.
그래.
지스타 때 봬요. 그때 드릴게요.
8080은 뭐야?
아니, 그래픽카드랑 같이 보내주셔야 게임을 할 수 있죠.
그래픽카드 뭐.
게임요? 아니, 라스트 오브 어스 하는데,
아니, 라스트 오브 어스 리빌트는 플스 5인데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당신 플스 5 팔았어?
그래도 있어야죠, 당연히. 아니, 플스 5에 3080 Ti나 뭐 이런 걸 옆에 놔두고 해야지 게임이 잘 돼요.
어떻게 알았지?
맞죠, 맞죠?
그럼 놔두고 하는 거 봅시다. 오케이. 내가 3090 가져갈게요. 됐죠, 그러면?
제가 가지는 거죠?
아니, 거기다 놔둔다며 옆에다가 할 때 하는 걸
아니죠.
항상 놔둬야 되는.
본다는 얘기지. 이상한,
놔둬야지는 뭐야.
안 돼요, 안 돼. 그건 안 돼요.
왜 안 되지?
자, 어쨌든, 라스트 오브 어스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고 하면, 자, 일단 플스3에서 플스5로 플스4로 바뀌었을 때 그 리마스터하고 다르게, 이번에는 완전히 바뀐 거고요.
네.
그리고 전투 시스템이나 적의 움직임이라는 이런 것도 약간 나아진 부분들은 있어요. 좀 더 현실성 있게 나아진 부분은 있는데, 그냥 플레이하면요, 사실 뭐가 바뀐지 느끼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바로 직접 이거 한번 했다가 저거 한번 했다가 실시간으로 하면 아, 전투가 이렇게 바뀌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데 그냥 하면 잘 모르실 테고요. 사실 제가 이거 하고 나서 그 플스 4판 리마스터를 다시 플레이를 좀 했는데 역체감은 확실히 느껴져요. 그래픽 차이가 진짜 많이 느껴지거든요. 진짜 많이 좋아졌구나. 인물 표정이라든지 뭐 이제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뀌는 부분, 배경이나 자연환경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그러니까 만약에 전작을 안 해보고 만약에 이번 이 플스5판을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면 무조건 사라. 이건 전작을 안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그 72,000원이었나요? 얼마였죠? 어쨌든 풀 프라이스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은 게임입니다.
7만 원.
그리고 사운드 부분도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 원작인 이 라스트 오브 어스도 음악이 진짜 좋았던 게임이고, 그리고 사운드 효과가 되게 좋았던 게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공간의 사운드 효과, 뭐 예를 들면은 물소리라든지 바람소리라든지 뭐 총소리라든지 이런 소리뿐만 아니라, 그치, 내가 숲에서 있느냐, 물에서 있느냐, 아니면 뭐 공장 내에서 있느냐, 뭐 학교 내에 있느냐, 이런 공간에 따른 그 사운드의 울림이 굉장히 잘 표현됐던 게임이에요.
뭐, 공장 내에서의 뭐 소리라든지 뭐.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잘 만든, 정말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그런 게임이고, 나쁘게 말하면 그래픽만 바뀐 거고 사운드만 바뀐 거지만 어떻게 보면 그걸로도 충분한 게 원작이 워낙 훌륭했으니까. 그리고 그 라스트 오브 어스는 사실 스토리와 그 스토리 전개하는 연출, 내러티브가 정말 좋았던 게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그냥 전형적인 모습, 클리셰에 가까운 그 포스트 아포칼립스 항상 그렇잖아. 이 좀비 나오는 게임들, 워킹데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좀비보다 사람이 더 무섭죠.
원래 그런 거죠. 모든 좀비물이 사람이 더 무서운 거 아닙니까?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어떻게 보면 흔해 빠진 건데 거기서 그걸 얼마나 잘 엮어내느냐 하는 그 연출 부분이 정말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그래서 라스트 오브 어스가 정말 명작인 거거든요.
만지장님 혹시 라스트 오브 어스 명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One. 아니 뭐 그러니까 핸드폰을 수장시켰겠지.
그럼요.
하여튼 근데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신 거예요?
<laughs> 네. 일단 몰입감이 굉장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따가 또 게임이랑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게 되겠지만 레퀴엠이랑 조엘 이 게임을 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조엘과 친밀감을 느끼고 그다음에
음,
그렇죠. 네.
그 사람의 선택을 약간 한 걸음 떨어져서 보면 좀 '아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제 조엘과 사실 남이 아니기 때문에 게임을 하다 보면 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과 선택에 이제 굉장히 공감하게 되고 게임에 몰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몰입감 때문에 핸드폰을 죽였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리빌트에서는 그런 거는 뭐 어차피 변함은 없을 거 아니에요.
똑같죠, 사실. 네. 근데 약간 재밌는 게 이미 파트 2가 나왔잖아요.
네.
속편을 한 입장에서 다시 파트 1을 하면 처음 파트 1을 했을 때는 못 느꼈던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는 게 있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그리고 그런 장치들을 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그때 파트 1 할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파트 2에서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될지를 아니까, 어떻게 진행될지를 알기 때문에 아, 이 부분 하는 부분들이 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면 더 괴로울 것 같은데 플레이하면서.
아니, 그런데 나는 저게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거를 그냥 플스4 리마스터판으로 하면 안 느껴져요?
그게 재밌는 거예요, 사실은. 느껴지긴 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그래픽이 훨씬 좋고 이게 더 나은 부분들이 훨씬 많은데 이걸 놔두고 왜 굳이 플스4판을 해요?
비싸잖아. 풀 프라이스를 내고면서 그거를 위해서 해야 되냐 이거지, 내 말은 계속.
그러니까 자, 그 부분이에요. 자, 가격을 제외하고 나면 이거는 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것처럼 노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거죠. 굳이 이걸 하기 위해서 72,000원을 드려야 돼?
그렇죠.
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까는 것도 사실은 가격 때문이니까.
나는 리마스터 하는 걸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
왜냐하면 게임 자체는 뭐 다들 뭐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저같이 우주명작이라고 했던 게임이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뭐 그러니까 그게 새로운 그래픽과 새로운 뭐 그런 뭐 사운드 시스템과 막 이런 걸로 새로 막 중무장해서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괜찮다고 보는데.
음. 그러니까 노미님 얘기하는 것처럼 굳이 이걸 하기 위해서 72,000원을 드려야 되나요?
음.
라고 하면 그건 선택이에요.
음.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바꿔서 얘기하면 돈을 떠나서 얘기를 하면 플스4판하고 이거하고 플스4판 했던 사람이 이번 리빌트를 다시 할 의미가 있나요?
음.
충분히 의미가 있고요.
음.
이게 그 값을 하나요? 하는 거, 그 값은 충분히 한다는 거죠. 대신에 결국은 플스4판이 이미 있고 이게 굉장히 저렴하게 풀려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무료로 푼 적이 있었나?
음.
어쨌든 그 리마스터판은 훨씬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데 굳이 이걸 다시 해야 되나요?
무료로 풀었던 것 같은데.
이걸 돈 주고 사야 되나요? 이건 선택의 부분이죠.
음.
선택의 부분인데 제가 구입해서 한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 돈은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정확히 여기서 궁금증이 생겨요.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좋아. 그 돈이 안 아깝다. 다시 해봐도 괜찮다.
음,
그러면 그 기준이 뭐예요?
음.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자, 그러니까 딴 것 떠나서 그래픽이 너무 좋아졌어요.
음.
근데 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플스5 게임 다른 게임들 중에서 한 7만 원 정도를 하는 다른 게임을 쳤을 때 이거보다 더 나은 그래픽에 이거보다 더 나은 스토리에 이거보다 더 나은 음악을 보여주는 게임이 몇 개나 있냐?
음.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전제 조건이 이 게임이 최초로 나왔을 때 얘기지. 그러니까 자꾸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그게 그러니까
이게 첫 시작을
지금 노미님 얘기하는 걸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디스트 얘기하잖아요. 플스4판을 놔두고 굳이 이걸 72,000 주고 사야 되냐? 이건 선택이라니까.
그러니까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에 대한
음.
응,
답변을 난 요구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뭐가 바뀌었는지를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지. 근데 그래픽만 좋아졌어요.
응,
스토리 얘기하면 안 되지. 스토리는 다 알지. 이제 우리 플스4 했던 사람, 그러니까 안 했던 사람은 당연히 이 게임을 이 5 이번 버전을 사는 게 맞죠.
그치. 응, 응,
근데 했던 사람은 그럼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 기준이 스토리가 되면 안 되지.
그쵸. 응,
스토리는 똥이라잖아요. 추가 스토리가 더 있어요?
그쵸.
아니잖아.
응, 아니 없어요.
없죠.
똑같아요. 응, 응,
똑같죠. 그럼 이거를 굳이 사야 되는 이유가 그래픽이 더 좋아졌고
응.
음.
또 뭐가 있냐 이거지.
시스템적인 안정성도 더 뛰어나졌고.
아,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그게 다라니까. 그러니까 그래픽만 좋아진 건데 그 그래픽이 좋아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만큼의
아,
그러니까 뭐 이해는 돼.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옛날에 DVD로 봤던 영화나 아니면은 필름으로 봤던 영화나 뭐 이런 것들을 리마스터링 해가지고 막 블루레이로 막 되게 비싸게 팔아먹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근데 그게 진짜 내가 인생 영화라고 꼽는 뭐 터미네이터 2다 뭐 이러면은 사거든.
응.
그러니까 뭐 이해는 돼. 이해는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괘씸하다 이거지 나는.
그렇지. 나도 같은
그러니까
아, 좀
생각인 거지.
그렇게 느낄 수는 있어요.
괘씸하긴 하다.
그러니까 괘씸하다고 느끼고 굳이 그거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고 싶지 않다.
많이 괘씸하다.
그럼 안 사면 돼요.
근데
근데
그건 그렇지.
궁금한 게 그러면 이제 아제트님이 두 개를 다 하신 입장에서 만약에 어
네, 네네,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 가격은 똑같은데 만약에
가격이 똑같다고요?
예를 들어서 아제트님이 지금은 두 개를 다
똑같으면 안 되지.
네.
하신 입장인데 두 가지를 만약에 안 했다고 쳐요.
네네. 네네.
지금 이제 두 가지를 다 해봐서 비교를 하실 수 있는 상황인데 하나만 두 개가 이제 가격이 같은데 하나만 선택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뭘 선택하실 거예요?
네네.
그거 당연히 요번 거 선택해서
아니, 가격이 똑같으면
당연히
좋은 걸.
당연히 플스5판이죠.
요번 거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네.
그러면은 안 한 사람들은 그냥 최근에 나온 걸 하고
그거 당연한
네.
한 사람들은 그냥 굳이 안 사서 하면 되고.
거지, 그거는.
그러니까 개인의 선택의 문제예요.
네.
예를 들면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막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서요.
네, 플스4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 뭐 PS 플러스 아마 무료로 풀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제 아니 스페셜인가 그거 이제 뭐지?
예전에 풀었었던 걸로 나도 기억해요.
컬렉션. 플레이스테이션 컬렉션에 아마 그 리마스터판이 들어있을 거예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그게 안 들어있더라도 할인하거나 이러면 15,000원, 20,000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
엄청 싸죠.
그러면 15,000원, 20,000원에 플스4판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70,000원을 내고 플스5판을 할 것이냐, 이걸 가지고 선택을 한다고 하면 나는 돈이 아깝다. 그러면은 2만원짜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무료로 플스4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나는 좋아진 그래픽을 보기 위해서 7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플스5판을 하겠다. 그러면 플스5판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제 기준으로 하면 7만 원을 내고 플스5판을 하더라도 전혀 아깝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노미님이 그게 왜 안 아까워요? 라고 해버리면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안 아깝냐가 아니라 안 아까운 이유가 그래픽인 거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그래픽만으로 충분하다니까. 이게 그 정도로,
그러니까 그게 지금 아제트님이 느끼기에는 그래픽 하나로도 그 7만 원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졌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난 그 답변을 듣고 싶은데 계속 얘기하는 게 스토리랑 다양한 것들을 얘기하니까,
네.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래픽 좋아진 걸로 충분하다니까. 그 얘기는 아까 내가 두세 번이나 했는데.
근데 이제 저도 그게 궁금했던 게 그래픽 말고도 뭔가가 더 있다면 같은 가격이라도 나는 예전 거 하겠다 하는 그 특정한 뭔가 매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게 뉘앙스가 계속 나오니까 하는 얘기야. 있었냐 라는 거지.
근데 이제 그게 없는 거잖아요. 가격이 어차피 지금 다르긴 하지만 내가 가격이 같으면 당연히 최근에 나온 걸 하고
그쵸.
그치, 맞아요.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실 뭐 안 한 사람은 그냥 최근에 나온 거 하면 되고
그러니까 그래픽
그쵸.
그러면 굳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픽이 확 좋아져가지고 자기가 그 7만 얼마의 금액에 대한 아까움이 없다라는 건 아제트님이 얘기한 입장을 이해를 했어요. 근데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있냐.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왜 얘기하냐면 그래픽은 4도 충분히 지금도 좋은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굳이 업데이트를 해서 그걸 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네. 그럼 할 필요가 없죠. 그쵸. 할 필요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영화 좋은 그래픽으로 다시 한번 보고 싶다.
근데 그게 나는 조금 아쉬운 게 아까도 계속 제아두목한테도 얘기하고 싶은 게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4랑 5 1세대 차이잖아요.
이러면
이게 만약에 플스 3, 그러니까 4가 리마스터가 안 나왔으면 다른 얘기야.
음. 음.
진짜 4 리마스터가 안 나왔으면 완전 다른 얘기예요, 지금.
근데 이게 뭐가 차이가 나냐면요. 리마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해상도만 높이고 프레임만 높인 게 아니라
그래?
그러니까 그래픽을 강제적으로, 그러니까 리마스터와 이제 얘 말장난이긴
아예 그래픽을 다 갈아엎었다니까요.
Rebuild는 다르지.
해. 얘도 결국에 리메이크지.
리메이크야. 그냥 아예 새로 만들었다니까, 그냥.
리메이크인데, 리메이크, 그러니까 리마스터는 아니고 리메이크인데, 리마스터는 기존에 있던 그래픽을 강제로 늘린 느낌이잖아요, 보통.
음. 음.
근데 리메이크는 사실은 시스템이라든지, 뭐, 지금 뭐, 시스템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시스템이라든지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새로 만드는 거니까, 뭐, 이해는 돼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왜냐면은 플레이스테이션 4와 5의 스펙 차이는 어마무시하니까.
음.
그리고 사실은 아제트 같은 경우는 아제트가 느꼈던, 그러니까 원래 이 라오어에서 느꼈던 게 그 사소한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신경 쓰지 못하는 그런 그래픽적인 디테일,
그쵸, 맞아요.
음,
배경적인 디테일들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음. 음.
그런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래픽을 봤을 때는 안 아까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니라 조금 더 스토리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그냥 4용 하셔도 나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음.
음,
그런 그래픽적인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면, 그다음에 그런 거에 좀 더 다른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이면 당연히 지금 하는 게 안 아까울 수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쵸, 맞아요. 네. 음. 그쵸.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의 문제예요. 나는 여기에다가 돈을 투자하고 싶지 더 좋은 그래픽이라고 해도 굳이 돈을 더 쓰고 싶지 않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얘 기존판 하면 돼요. 기존판 저렴하게 할 수 있으니까 플스4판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좀 더 나은 그래픽이라고 하니까 그걸 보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을 하셔도 되거든요.
음, 네. 음,
하셔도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게임, 제가 플스4로 했던, 플스5로 했던 많은 게임들 중에서 그래픽적인 부분에서의 완성도에서 이거보다 나은 게임이 몇 개 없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좋다?
단순히 따지면 예를 들면 포르자, 저 포르자 아니고 저 호라이즌 그 포비든 웨스트
제로던, 포비든 웨스트.
같은 경우에는 세계관이 너무 넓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을 디테일을 다 살리기가 힘들어요.
뭉개버린 경우들이 좀 많았지.
그렇죠. 근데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일자 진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을 좀 더 신경 쓰기가 더 좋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리고 중간중간에서의 화면 연출, 카메라 연출이라든지 각도나 이런 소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적절하게 잘 배치하기가 좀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눈으로 봤을 때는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면 말씀하신 걸 유추해보면 라오어 2보다 그래픽이 훨씬 좋다는 얘기네요?
좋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죠. 훨씬 좋아요.
그거는 좋을 수밖에 없지.
라오이 2보다는 당연히 좋죠.
세대가 다르잖아. <laughs> 게임기의 세대가 다른데.
아니, 세대가 달라도 지금 원소스 갖고 늘린 게 아니면 완전히 새로
아니요, 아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리마스터가 아니고 그러니까
만들었으면,
네.
얘네가 애초에 말장난을 친 거잖아.
Rebuild면,
Rebuilt라고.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 그러니까 리메이크니까 결국에는.
그러니까 리메이크라고 안 부른 이유는 결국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래픽을 제외한 부분은
그리고 리메이크를 한번 써먹었으니까 걔네는 리메이크를 한번 써먹었잖아, 카드를.
리메이크로 안 쓴 거지 리마스터 했다니까 플스4
리마스터로 했지.
아, 리마스터를 써먹었구나.
때는.
리마스터로 했지.
그러네.
그래서 리메이크에 가까운 뭐 리마스터라서 rebuilt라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소스를 5 리소스를 굉장히 잘 살려서 그래픽적인 부분을 상당히 많이, 그러니까 아예 다 갈아엎어서 만들었다는 얘기네.
그래서 어쨌든 그렇죠.
어쨌든.
저는 뭐,
그러니까 자연 환경에 대한 표현이라든지 뭐 사물에 대한 표현, 물에 대한 표현, 뭐 그 포스트 아포칼립스니까 그 무너진 세계들에 대한 표현들, 나무 이런 것들을 건물 사이사이로 나무 자라는 모습이라든지 뭐 약간 더러운 물들 흐르는 거 이런 것들이라든지 죽은 모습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모습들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잘 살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에 의해서 생기는 어떤 부수적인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살아날 수 있는 거네.
그럼
어차피 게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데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노우미님 얘기하는 말도 맞긴 한 게, 야 그거 플스 3 때도 잘 살아있었고 플스 4판으로 해도 다 잘 살아있는데 그걸로 만족하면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laughs> 나도 그런 생각이긴 해.
근데 그거보다 좋아진 부분이 있다. 이게 확실히 있긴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 비용이 아깝다라고 하면 안 사면 되는 거고요.
아, 근데 풀 프라이스는 진짜 괘씸한 것 같긴 해.
비용이 아깝지 않으면,
솔직히.
그러니까 저도 해보기 전에는 괘씸했는데 플레이하고 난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 받아도 된다.
그게 플스4 DL판을 구입하신, 그러니까 디지털판을 구입하신 사람한테는 어떤 뭔가 혜택이 있어서 업데이트판으로 그런 혜택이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 그러면 더 좋긴 하지. 맞아.
왜냐면 할 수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게. 근데 이걸 아예 무시하고 기존 플레이어들을 무시하고, 그러니까 무시했다는 건 좀 그렇고.
그쵸.
근데 이제 나는 또 하나가 입 턴 게, 이거를 게임을, 그러니까 계속 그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돈 벌라고 만든 거 아니다.
돈 벌려고 만든 거 아니다. 아무리 봐도 돈 벌려고 만든 거거든, <laughs> 내가
아이,
아, 당연히 돈 벌려고 만든
보기에는.
누가 봐도 돈 벌라고 만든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약간
거지.
야, 게임, 네, 아니,
기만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그래서 더 괘씸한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야, 게임 회사 입장에서 당연히 돈 벌려고 만들지.
어쨌든.
아니, 그러니까,
근데 얘기 들었을 때는 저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약간 세일할 때.
아, 빨리 해보세요.
그렇지.
빨리 해보시고.
나도 7만 얼마로는 하고 싶진 않은데 나중에
네.
아, 저는, 네.
세일해서 한 3만 원대만 내려와도 난 하고 싶어.
그러니까 언차티드 4 같은 경우에 그 합본으로 해가지고 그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비용이 13,000원인가? 그것만 내면은 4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5판 리마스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긴 할 텐데 그게 없는 부분이 아쉽다라고 하는 게 이제 노미님 생각인데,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리마스터가 아니라 아예 rebuilt의 부분이기 때문에 이 게임 자체만 가지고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이식판이다 이런 부분들을 떠나서 단순히 만약에 이 게임 자체만 봤을 때 7만 원의 가치를 하냐라고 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해요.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충분히 하니까 안 해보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그냥 이걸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라스트 오브 어스를 안 해보셨던 분들이면.
나는 조금 더 아쉬운 게 리빌트라고 하면 약간의 뭔가 추가되는 요소들? 그러니까 뭐 쿠키 영상 같이 약간이라도 뭔가 진짜 짧게라도, 응? 단 뭐 5분 정도라도 플레이 타임을 좀 그런 게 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도 있어요.
아, 그거 영상 같은 건 있긴 해요. 근데 그거 플스4 때도 있지 않았나?
아, 있다고?
다큐멘터리처럼 이렇게 그 제작 비화나 그 다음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트북처럼 이제 여러 가지 중간에 들어가 있는 그 컨셉 아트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원작 거 2013년도 판하고 이번 판하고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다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있어요.
아, 그런 것들이 있어?
추가 요소, 엑스트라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거 말고 이제 스토리적으로 약간.
그래서 스토리적으로는 바꾸기가 좀 애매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있었으면
플레이를.
바꾼다기보단 뭔가 뭐 캐릭터들의 새로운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얘기들을 좀 더 풀어주기를 원했던 거겠지, 노우미는.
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1편에서 넘어간 2편에서 우리가 느꼈던 감정들 있잖아. 그러면 거기서 하려면 바로 의사. 그 의사가 좀 더 뭔가, 그치, 가정적인 의사적인 뭐 느낌이나 아니면 가정적인 약간의 뭐 뒷배경이나 뭐 이런 것들, 쿠키 영상 같이.
바뀌기는 했죠. 근데 그러니까
2편의 내용을 약간 채워줄 수 있으면서 1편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그렇지, 그렇지.
그 부분은 사소하게 바뀐 건 있는데 전체적인 줄기에서는 일단은 바뀌진 않았고요.
나 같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 그러면 나는, 네.
어찌됐건 저는 빨리 만지장님이 사서 아이폰 14의 방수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laughs>
이번에 하면 왠지 진짜 빨리 끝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쟤는 오로지, 씨.
그렇겠죠.
그거는 착각 아닐까요?
아니야, 빨리, 빨리 끝낼 수 있겠지.
36시간 걸렸다며.
다시 하면, 한 번 다시 하면 한 30시간 걸릴 거야.
야, 그래도 한 번 했던 게임 다시 하는 거니까. 그치. 빨리, 빨리 할 수 있겠지.
<laughs> 네,
자,
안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스토리를 약간 좀 스포를 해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다음에 얘기할 레퀴엠하고도 좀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스토리 스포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온 지 워낙 오래된 게임이기 때문에, 그 스포를 좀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저 지금 혹시나 스포가 걱정되시는 분은 이제 건너뛰셔야 돼요. 한 몇 분?
네, 한 3분, 3분, 3, 4분 정도만, 네, 길게 넉넉 잡아서 5분만 건너뛰시도록 하시고요.
10분? 10분 잡으면 되나요? 아, 3분? 3, 4분 정도. 네. 네.
자, 지금부터는 스포 있습니다. 자, 기본 스토리는 이거죠. 주인공인 조엘이 이제 갑자기 좀비 사태가 퍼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게임상에서는 좀비가 아니고 동충하초 같은 그 진균류인데, 어쨌든 균이 퍼지면서 사람 뇌나 이런 몸을 침범을 해가지고 좀비처럼 바뀌게 되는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인류가 거의 멸망 쪽으로 가는 이런 건데, 그 사태 과정에서 딸을 잃게 되죠. 사라라고 하는 자기 딸이 이제 죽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딸은 죽고 혼자 살아남아서 약 20년 가까이, 16년이었나? 20년이었나? 어쨌든 가까이 지난 이후에 그 무너져가는 세계에서 이제 근근히 살아남죠.
음.
그러다가 이제 그 밀수꾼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일을 하는데, 보통 마을에서 필요한 물품 같은 게 있으니까 뭐 음식물이든지 뭐든지 필요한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조달해오는 그런 이제 일을 하고 하다가 어떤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엘리라는 여자애, 주인공 여자애죠. 얘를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일을 맡게 됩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엘리라는 여자애가 면역체죠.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는 그 균이 돌연변이를 일으켜가지고 이제 면역이 된 건데, 균을 이제 덮어썼지만 살아남는, 좀비가 되지 않는 그런 면역체가 되고, 얘를 연구기관까지 이렇게 옮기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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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없는. 음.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옮기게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클리셰처럼 이제 자주 나오는 이제 구성인데, 그러니까 어른이 있고 남자 있고 그리고 이제 얘가 보호해야 되는 대상.
스토리지. 스토리 구성이지.
근데 처음에는 서로 사이가 안 좋다가 같이 여러 가지 일들을 겪어가면서 서로 신뢰도 쌓이고 애착도 형성되고 하면서 마치 아빠와 딸 같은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다가, 그리고 특히 딸 같은 경우에 이 엘리가 처음에는 별 도움이 안 되죠.
음.
짐덩이처럼 이렇게 도움이 안 되지만 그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나중에 되면은 조엘이 다쳤을 때 오히려 조엘을 보살피는, 그러니까 처음엔 도움이 안 되는 애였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같이 나아가는, 서로 이제 같이 동반자로서 도움이 되는 그 존재가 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을
그렇지.
음.
잘 엮어놨죠. 엮어놓고 결국은 최종적으로 가면은 그 연구시설에 도착해서 엘리를 이제 맡기게 되는데, 여기서 알게 되죠. 연구를 위해서는 엘리가 죽어야 되거든요.
음.
엘리를 죽여서 그 뇌에 있는 이 균들을 이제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결국은 조엘이 선택을 하죠. 엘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연구시설을 박살내버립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 다 죽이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닥친 대로 죽이고 나서는 엘리를 살려서 나오는 선택을 하게 되고, 이걸 영화처럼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플레이어가, 게이머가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게임하면서 알죠. 아, 쟤들 별로 죄 없는 사람인데, 아무 죄 없는 사람이지만 내가 죽여야 돼요. 엘리를 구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주인공이자 이 게이머는 한 여자애를 구하기 위해서 세상을 멸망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러니까 내가 선택하는 거고. 어쨌든 그런 부분들 때문에 플레이어들한테 좀 많은 생각거리를 좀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이걸 플레이를 하고 나면 파트 2에서 그 사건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많이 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조엘에게 감정이입을 했는데,
아까 마지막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지.
그쵸? 그러니까 나는 조엘에게 감정이입을 했는데 조엘한테 파트 2의 그 일이 일어나는 게 말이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얘 학살자잖아, 사실은. 정말 죄 없는 사람을 많이 죽인 애란 말이에요. 그러면 파트 2에 나중에 그런 결말이 오더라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이 되는 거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의 차이가 생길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플레이어들한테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작품이라서 그래서 좋은 작품이었던 거죠.
그 라오 1에서 감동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거를 던진다는 거는 내가 그 주인공에 대해서 몰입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밌었던 거고. 그쵸. 음,
그러니까 저거를 그냥 게임 속 주인공이 아니라 그게 내가 되는 거지.
음,
내가 플레이를 진짜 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되는 순간에 내가 그게 다 이해가 되는 거야.
그쵸. 음,
마지막에 아까 아제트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조엘은 난 거야.
그쵸.
어쨌든 내가 된 거야.
음,
그랬다는데 이 편에서 그래버리니 이 감정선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갖고 이게 반발이 난 되게 심했거든. 근데 많은 대다수의 인원들이 그런 반발이 좀 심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근데 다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아제트 생각도 맞긴 해요.
그쵸.
그렇게 볼 수 있는 입장도 있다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무조건 욕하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나도 예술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칭찬하고 싶긴 해요.
자,
그런 부분들은.
음. 자, 결국 어쨌든 라오 파트 1에서의 결말은 여자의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세상을 멸망하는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는 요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자, 다음번에 이야기할, 바로 다음번에 얘기할, 그런데 말입니다에서 얘기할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비슷한 선택지에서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플래그테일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자, 이번 주 니 혼자 산다 라스트 오브 어스 리빌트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